안녕하세요. 오늘 당신의 자료들을 통해 고양이 전사들의 세계, 어, 그 속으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특히 그 윤서님과 서아님이 주목하신 부분인데요. 파이어포랑 옐로팽의 첫 만남, 그리고 리더 블루스타의 결정.
아, 네, 그 장면들이죠.
여기에 담긴 의미를 좀 탐색해 볼 텐데 이게 음, 다른 종족에 대한 연민이라던가 규칙이랑 신념 사이의 갈등, 뭐 이런 문제들이 보이더라고요.
맞습니다. 이게 그냥 고양이들 싸움 얘기가 아니잖아요.
그렇죠.
그 안을 들여다보면 충성심, 또 어떤 도덕적인 딜레마, 리더십의 본질, 이런 걸 생각하게 만들거든요.
음,
특히 파이어포가 규칙을 알면서도 어, 연민 때문에 그걸 어기는 모습, 그리고 또 블루스타가 그 상황을 되게 현명하게 풀어가는 방식, 이게 인상 깊죠.
네네. 그 의미를 한번 같이 파헤쳐 보죠.
좋습니다.
그럼 일단 파이어포가 그 적대적인 침입자 옐로팽하고 딱 마주치는 장면부터 시작해 볼까요?
네.
윤소님은 이게 다른 족속인데도 파이어포가 옐로팽을 도우려고 한 점, 그 배려심이 되게 좋았다고 하셨어요.
그렇죠. 이게 전사로서는 영역을 지켜야 하는데 눈앞에는 막 고통받는 존재가 있으니까 그 사이에서 갈등하는 게 어, 잘 보였죠.
네.
파이어포는 딱 봤을 때 옐로팽이 막 적대적이고 겉모습도 지저분하고 그런데도 그 너머를 본 거예요.
아, 그 본질을 봤다는 건가요?
네, 그 깊은 절망감, 또 엄청 허약해 보이고 배고픔 이런 걸 본능적으로 딱 감지한 거죠. 뭐랄까 가슴에서 나오는 말을 따랐다고 할까요?
아하.
심지어 자기가 힘들게 접은 토끼까지 나눠주잖아요.
맞아요. 그 장면.
이건 뭐 동족에게 먼저 먹이를 줘야 한다는 그 전사 규약을 그냥 정면으로 어겨버린 거죠.
음, 근데 파이어포 자신도 좀 놀라는 것 같던데요. 자기 행동에?
네, 맞아요. 스스로도 약간 당황하면서 불안해해요. 규칙을 어겼으니까.
그 전사답지 못한 감정이라고 동정심 때문에 고뇌하는 모습이 오히려 캐릭터를 더 뭐랄까 입체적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.
정확해요. 결국엔 연민을 택한 거니까요.
그렇죠. 근데 또 서아님이 지적하신 것처럼 옐로팽도 보통 내기가 아니에요.
어, 그렇죠. 옐로팽. 만만치 않죠.
엄청 다치고 굶주렸는데도 그 전사로서의 자존심, 강인함 이런 걸 막 보여주려고 하잖아요.
네, 파이어포한테 차라리 날 끝장내라 이렇게 도발까지 하면서도 막상 도움을 주니까 또 투덜거리면서 받아요. 약간 그런 복합적인 면이 있죠.
맞아요. 그리고 또 밝혀지는 게 과거에 그림자족의 치료사였다는 거.
네, 치료사. 이게 되게 중요한 역할이잖아요. 종족의 건강이랑 영적인 부분까지 책임지는.
그렇죠. 그러니까 왜 종족을 떠나서 혼자 떠돌게 됐을까? 이런 궁금증도 생기고요.
음, 그리고 서하님 말씀처럼 블루스타가 그런 옐로팽의 강인함이랑 지혜를 딱 알아보는 장면, 그것도 중요하죠.
네, 거기서 이제 블루스타의 리더십이 드러나는 거죠.
맞습니다. 이 모든 걸 지켜본 블루스타의 결정이 정말 어, 리더십의 핵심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.
윤소님은 약간 공정하지 못한 판결 아닌가 이렇게 느끼기도 하셨지만 동시에 블루스타의 그 큰 마음, 지도자적 판단을 또 높이 평가하셨거든요.
네, 그 타이거 클로 같은 전사들은 그냥 규칙 어겼다, 적에게 온정을 베풀었다, 이것만 보잖아요.
딱 그것만 보죠.
근데 블루스타는 달라요. 더 큰 그림을 보는 거죠. 파이어포의 행동, 그 안에 있는 연민, 그리고 그 잠재력, 이걸 본 거예요.
아, 서하님도 그 점이 되게 지혜로웠다고 하셨어요. 파이어포를 직접 가르치기로 하고 또 옐로팽도 그냥 적이 아니라 어쩌면 종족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.
네, 그 유연성이 대단한 거죠.
그래서 파이어포한테 옐로팽을 돌보라고 명하는 거잖아요. 이게 벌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그게 정말 지혜로운 조치인 거죠. 벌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파이어포한테는 책임감이랑 연민을 직접 실천하면서 성장할 기회를 주는 거고요.
아, 그렇군요.
옐로팽한테는 필요한 보살핌을 주면서 또 종족 안에서 뭔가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거죠. 동시에 가까이 두면서 감시하고 정보도 얻을 수 있고요.
와, 여러 가지를 다 생각한 거네요.
네, 그냥 규칙만 지키는 단기적인 안정성보다는 그 잠재력을 보고 공동체의 긴 이익을 생각하는 리더십, 딱 그걸 보여주는 사례죠.
오늘 이렇게 파이어포의 그 마음속 갈등, 옐로팽의 어떤 숨겨진 강인함, 그리고 블루스타의 지혜까지 살펴봤는데요.
네,
이 고양이 사회의 규칙이나 도덕, 또 개인의 연민과 공동체의 생존, 이런 가치들이 막 얽히고 때로는 부딪히는 모습이 참 생각할 거리를 많이 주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이게 그냥 고양이 모험 이야기가 아니에요.
그죠?
이 고양이들의 규칙, 이게 우리 인간 사회의 법이나 규범하고는 또 어떻게 비슷하고 다를까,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고요.
음,
그리고 배경이 다른 존재를 만났을 때 어떻게 같이 살아갈 것인가. 공존의 문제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질문이잖아요.
정말 그렇네요.
이 시리즈가 왜 계속 사람들을 끌어당기냐면 바로 이런 깊이 있는 질문들을 계속 던지기 때문인 것 같아요. 우리 안에 어떤 도덕적인 고민, 또 성장의 가능성, 이런 걸 계속 건드려주는 거죠.
네, 독자에게 계속 메시지를 던져주는군요.
그렇죠.
자, 그럼 마지막으로 당신께 질문 하나 남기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
네.
만약 당신이 블루스타였다면 어, 규칙을 어긴 이 풋내기 전사 파이어포, 그리고 적대적이지만 도움이 절실한 이방인 옐로우팽, 이 사이에서 어떤 결정을 내렸을 것 같으신가요?
음, 어려운 질문이네요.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
네, 다음에 더 흥미로운 탐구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